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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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뭐지? 어, 아니 이게 뭐지?
이게 뭐야? 어머나. 어떡해. 감사합니다. 세상에나.
아, 늘 귀한 손길로 섬겨주셔서 감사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
9교구 가족 여러분, thank you very much. 잘 먹겠습니다.
참 어려운 시기에도 이렇게 잊지 않고 챙겨주시는 우리 학부모님들께 참 감사를 드립니다.
이 어려운 시기이지만 우리 아이들이 더 믿음 안에서 성장할 수 있도록 우리 교회학교 사역자들이 더 열심히 기도하고 또 열심히 사역하도록 하겠습니다. 끝까지 응원해 주시고 늘 함께 중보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음, 음. 정말 맛있습니다. 밥에서 나오는 에너지와 또 고기에서 나오는 단백질의 이 조합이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
잘 먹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